그의 말 한마디에 전 세계가 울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진짜 리더의 인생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그는 대통령의 월급 구십 퍼센트를 기부했고 대통령궁 대신 시골에 살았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대통령으로 유명하죠. 무소유의 대통령, 그는 누구일까요? 세상에서 가장 가난했던 대통령. 국민이 가장 행복해했다고 평가받은 한 사람. 그는 궁전에 살지 않았고 권력을 탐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국민과 같은 평균의 삶을 살았을 뿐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의 삶을 통해 우리가 원하는 리더, 우리가 만들어가야 할 사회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려 합니다. 곧 다가올 대통령 선거, 그 의미를 되새기며 말이죠. 일부 그는 누구인가? 세상에서 대통령이라 하면 우리는 어떤 사람을 떠올릴까요? 권력의 중심, 경호 차량 행렬, 수백 명의 수행원, 그리고 높고 큰 대통령궁. 그런데 이 모든 것과 거리가 먼 사람이 있었습니다. 낡은 농가에서 살고 오래된 자동차를 타고 월급 대부분을 기부하던 대통령. 그는 누구일까요? 천구백삼십오 년 그는 우루과이 수도 몬테비데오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집안은 가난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농사일을 도우며 자랐죠. 어머니는 독일계 이민자 후손이었고 아버지는 일찍 돌아가셨습니다. 어릴 때부터 그는 세상의 불평등을 아주 가까이서 목격했습니다.
우리는 늘 배고팠어요. 가난한 것이 죄처럼 느껴질 만큼.
이 기억이 훗날 그의 철학이 되었죠.
가난은 돈이 없는 것이 아니라 끝없는 욕망에 지배당하는 것이다.
게릴라 투쟁과 감옥 생활. 청년 시절에 그는 기존 정치 시스템에 깊은 회의를 가졌습니다. 당시 우루과이는 군부 독재가 집권하고 있었고 민중은 억눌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투파마로스라는 도시 게릴라 조직에 합류합니다. 그는 무장투쟁을 통해 사회개혁을 시도했고 여러 차례 체포됩니다. 총 십사 년간 감옥에 있었고 그중 이 년은 독방에서 햇빛도 없이 보냈습니다. 그가 감옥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난 미쳐가고 있었어요. 하지만 마침내 깨달았죠. 자유는 벽 밖에 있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있다는 걸.
그는 물리적 감금 속에서 사상과 인간에 대한 깊은 통찰을 얻게 됩니다.
원한을 품고 나간다면 또 다른 폭력을 만들 뿐이야.
감옥에서 나와 정치를 선택하다. 천구백팔십오 년 우루과이 민주화 이후 그는 석방됩니다. 그리고 뜻밖에도 무기를 내려놓고 정치를 시작하죠. 많은 이들이 그에게 물었습니다.
그토록 고통받았으면서 왜 정치를 선택했습니까?
무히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치는 세상을 바꾸는 가장 평화적인 방법이니까.
그는 화려한 말보다 직접 발로 뛰는 정치를 택했습니다. 시민들과 함께 시장을 돌고 버스를 타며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대통령이 되다, 그러나 달라지지 않다. 이천십 년 그는 결국 우루과이 제사십 대 대통령에 당선됩니다. 감옥의 죄수가 대통령이 된 것이죠. 대통령이 되자마자 많은 기자들이 기다렸습니다.
대통령궁으로 언제 이사합니까?
그의 대답은 이랬습니다.
저는 여기 시골집이 좋습니다. 개도 여기서 살고 고추도 여기서 자라요.
그는 대통령궁 대신 삼십 년 넘은 낡은 농가에서 대통령직을 수행합니다. 수행원은 단 두 명, 차량은 폭스바겐 비틀. 대통령 월급의 구십 퍼센트를 빈민, 청년, 농민단체에 기부했습니다. 세계가 놀란 대통령. 세계 언론은 그를 세상에서 가장 가난한 대통령이라 불렀습니다. 하지만 그는 웃으며 이렇게 말했죠.
가난한 건 제가 아니라 욕망에 중독된 그들입니다.
이천십이 년 브라질 유엔 환경회의에서 다음과 같이 연설했습니다.
우리는 발전이라는 이름으로 삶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행복하기 위해 사는 것이지 소비하기 위해 사는 게 아닙니다.
어느 날 한 기자가 묻습니다.
대통령님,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언제였습니까?
그는 조용히 눈물을 보이며 대답했습니다.
감옥에서가 아닙니다. 내가 사랑했던 동료들이 이 세상에 없다는 걸 느낄 때입니다.
아내, 반려견, 삶의 철학. 그의 아내 루시아는 상원의원이자 동지였습니다. 둘은 고작 두 명의 수행원과 함께 검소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반려견 마누엘, 다리 하나가 없지만 가장 행복했던 게
마누엘을 보며 배웁니다. 불완전함 속에 온전한 사랑을.
그의 삶엔 철학이 녹아 있습니다.
인생은 짧다. 단순하게, 그러나 진실되게 살아야 한다.
그는 말합니다.
나는 단지 평범한 사람입니다. 다만 사람답게 살고 싶었고 사람답게 대해주고 싶었을 뿐입니다.
우리는 지금 또다시 중요한 선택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리더의 삶은 그 사람의 말이 아니라 행동과 철학에서 드러납니다. 그의 이름은 호세 무히카, 그 이름은 진정한 리더의 하나의 기준이 됩니다.
진정한 권력은 검소함에서, 진정한 리더는 사람을 향한 사랑에서 나온다.
호세 무히카. 이부 궁전 대신 시골집에서 권력 대신 공동체를. 대통령이란 어떤 사람이어야 할까요? 대통령, 그는 한 나라의 최고 권력자입니다. 그래서 대통령은 크고 아름다운 궁전에서 살고 수많은 경호원과 수행원을 두죠. 하지만 그런 당연한 상식을 뒤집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권력을 섬김으로 여겼고 삶은 과시가 아닌 공감이어야 한다고 말했죠. 호세 무히카는 대통령에 당선된 후 가장 먼저 내린 결정 중 하나가 대통령궁에 들어가지 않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여기 이 시골 농가에서 사는 게 더 좋습니다.
그의 집에는 씨씨티비도 철문도 없습니다.
대통령임에도 불구하고 이웃들과 울타리 하나 없이 살아갑니다. 뉴욕타임스, 비비씨, 엔에이치케이 등 수많은 외신들은 그를 세상에서 가장 가난한 대통령이라 불렀습니다. 그러나 무히카는 말합니다.
나는 가난하지 않습니다. 나에게 필요한 건 많지 않으니까요.
월급의 구십 퍼센트 기부. 대통령 월급은 매달 약 일만 이천 달러. 무히카는 그중 구십 퍼센트를 매달 기부합니다.
한 달에 천 달러면 충분해요. 우루과이 평균 월급 정도죠. 더 많이 쓰면 불편해요.
그는 나머지 월급을 빈곤층, 농민, 청년 단체 등에 꾸준히 기부해왔습니다. 대통령이 스스로 보통 사람의 기준을 지킨 것입니다. 한 청년 농부가 무히카 덕분에 땅을 빌려 자립하게 되었고, 그 청년은 후에 무히카에게 직접 재배한 채소를 선물했습니다.
대통령님, 제 인생을 바꿔주셨습니다.
소박한 일상과 반려견 마누엘. 대통령이라면 하루 종일 회의와 보고 의전으로 가득할 것 같죠? 하지만 무히카의 일상은 달랐습니다. 매일 아침 개 마누엘과 산책을 나서고 직접 채소밭을 가꾸고 텃밭에서 고추와 꽃을 기릅니다.
흙을 만지면 내가 누구였는지 잊지 않게 돼요.
마누엘은 사고로 다리를 하나 잃은 개입니다. 무히카는 그런 마누엘을 보며 인간의 본성을 되새겼다고 말했습니다.
불완전함 속에서도 사랑할 수 있어야 인간입니다.
국민과 같은 눈높이에서 무히카는 국민을 가르치는 존재가 아니라 함께 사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수행원도 없이 시장에 가고 시민들과 커피를 나누고 버스를 기다리며 함께 웃었습니다.
대통령이 백화점 브이아이피석에만 있다면 국민의 삶을 어떻게 알 수 있겠어요?
그는 함께 숨쉬는 정치를 지향했습니다. 높지 않고 멀지 않고 닿을 수 있는 정치를 실천했습니다. 권력이 아닌 공동체. 그의 철학은 단 하나로 요약됩니다.
정치는 권력이 아니라 공동체의 도구다.
그래서 그는 항상 약자의 편에 섰습니다. 노숙자, 농민, 실업자, 청년, 여성 누구든 약한 쪽에 먼저 손을 내밀었죠. 겨울이면 무히카는 대통령궁 일부를 노숙인 임시 대피소로 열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국가는 가장 약한 사람부터 챙겨야 합니다.
검소함은 스타일이 아니라 철학. 검소함은 그에게 있어 단순한 스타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삶에 대한 철학적 실천이었습니다.
당신이 뭔가를 산다는 건 돈을 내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인생을 그만큼 쓰는 것입니다. 시간과 노동, 삶의 본질을 돈으로 환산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의 검소함은 사람 중심의 가치를 지켜내는 저항이었습니다.
우리가 배워야 할 무히카의 삶. 무히카는 말합니다.
내가 특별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너무 많이 잊었기 때문에 주목받는 거예요.
그는 우리가 잊고 있던 가치들, 겸손, 공감, 나눔, 책임을 다시 일깨워 주었습니다. 대통령이란 자리는 특권이 아니라 책임이며 국민과 함께 숨쉬는 공동체의 일원이어야 한다는 것을 그는 삶으로 증명했습니다. 가장 높은 자리에 올랐지만 가장 낮은 곳에서 국민을 바라봤던 사람. 호세 무히카. 우리에게도 그런 리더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우리의 선택, 우리의 미래. 한 장의 종이. 단 오 분의 시간. 하지만 그 선택은 오 년의 미래를 바꿉니다. 지금 우리는 다시 선택의 시간 앞에 서 있습니다. 호세 무히카가 말했던 진짜 리더, 그 기준은 과연 지금 우리의 눈에도 보이고 있을까요? 투표는 권리가 아니라 책임입니다. 민주주의는 국민이 주인인 나라입니다. 그러나 그 주권은 행동으로 표현될 때 진짜 힘을 가집니다. 바로 투표. 우리의 선택입니다.
투표는 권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다음 세대에 대한 책임입니다.
호세 무히카. 우리가 선택하지 않으면 누군가 대신 선택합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칩니다. 무히카가 남긴 질문들. 무히카는 리더에게 두 가지 질문을 던졌습니다. 첫째, 당신은 국민보다 먼저 밥을 먹을 자격이 있습니까? 둘째, 당신은 권력을 내려놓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이 질문은 단지 정치인에게만 던지는 것이 아닙니다. 유권자인 우리 스스로에게도 던져야 할 질문입니다. 나는 어떤 사람을 선택하고 있는가? 나는 어떤 기준으로 선택하고 있는가? 선거는 단순한 대결이 아닙니다. 선거는 인기 투표가 아닙니다. 멋진 말, 공격적인 비판, 유명세로만 선택해서는 안 됩니다. 선거는 가치를 고르는 일입니다. 나만 잘 사는 사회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잘 살 수 있는 방향을 고르는 일입니다. 무히카 대통령은 말했습니다.
나는 한 사람의 대통령이 아니라 모든 국민의 대통령이길 원했다. 나를 싫어하는 이들의 삶도 내가 지켜야 했으니까.
어떤 리더를 선택할 것인가? 국민과 같은 자리에 서는 사람. 약자의 고통을 먼저 보는 사람. 삶을 철학으로 증명하는 사람. 실력보다 진심으로 말하는 사람. 눈앞의 이익보다 다음 세대를 생각하는 사람. 그런 사람을 우리는 리더라고 부를 수 있지 않을까요? 정치는 국민의 얼굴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정치가 망가졌다면 우리 사회의 거울도 금이 간 것입니다.
우리 안에 무히카를 깨우다. 사실 무히카 같은 리더는 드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우리가 그런 리더를 원하느냐는 마음입니다. 무히카의 삶은 단 하나의 정당, 하나의 나라, 한 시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사람을 중심에 둔 정치, 공감과 검소함으로 이루어진 리더십, 그리고 함께 사는 사회의 가능성을 보여준 것입니다. 우리 안에도 무히카 정신은 깃들어 있습니다. 그것을 일깨우는 것, 그것이 바로 투표입니다. 우리의 미래는 우리 손으로. 복잡한 시대, 갈등의 연속. 하지만 우리의 미래는 누군가 정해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스스로 만드는 것입니다.
미래는 저절로 오지 않는다. 그것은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달려 있다.
호세 무히카. 지금 우리는 다시 한번 묻습니다. 당신은 어떤 세상을 원하십니까? 당신은 누구와 함께 걷고 싶으십니까? 선택은 곧 희망이다. 우리는 리더를 선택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원하는 삶의 방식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한 표는 지금 이 순간 당신과 당신의 아이, 우리의 이웃, 우리의 내일을 바꿉니다. 투표는 희망을 쓰는 일입니다. 포기하지 말고 참여하세요. 우리에게도 무히카는 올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삼 부 정책보다 사람, 성장보다 행복에 관한 그의 정치 철학과 사 부 호세 무히카가 말하는 진짜 리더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편도 함께해요.
감사합니다.